민족의 영웅이신 의사 안중근 장군님은 1879년 9월 2일 황해도에서 태어나시고 1909년 10월 26일 하얼빈역에서 민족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권총으로 저격하여 사망케 하고 1910년 3월 26일 뤼순 감옥에서 32세 꽃다운 젊으신 나이에 사형을 당해 서거하신 지 111년이 되는 날을 맞이하여 의사님의 숭고한 조국 광복 및 나라 사랑 정신을 기리고 의사님의 편안한 영면을 바라는 마음을 되새기기 위하여 추모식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중근 의사 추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이어서 애국가 제창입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안중근 의사 및 조국 광복을 위해 애쓰다가 먼저 가신 선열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사단법인 안중근 의사 문화예술연합회 위촉장 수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 어미가 너에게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여기에 너의 수의를 지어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